여러분, 여행자 여러분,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버전 5.5에 등장하는 새로운 생물 세트의 상세 정보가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 바레사와 스카크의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씩 드러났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정보에서는 바레사는 번개 원소, 스카크는 얼음 원소 캐릭터라는 것만 알려져 있었지만, 이번 생물 세트는 각각의 전투 스타일을 크게 암시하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이 세트들이 그녀들을 위해 설계된 것이라면 5.5와 5.7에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독특한 전투 스타일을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생물 세트는 낙하 공격을 중심으로 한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현 시점에서 매우 드문 컨셉입니다. 2세트 효과는 낙하 공격 피해 플러스 25%이고 4세트 효과는 낙하 공격, 총격, 원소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스택이 쌓이며 최대 스택 시 낙하 공격 피해가 75% 증가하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낙하 공격 특화 캐릭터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이는 게임 내에서도 최상급 강력한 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세트가 바레사에게 맞춰져 있다면 그녀의 전투 스타일은 분명히 낙하 공격에 특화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의문이 생깁니다. 바레사는 어떻게 연속해서 낙하 공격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그 힌트는 그녀의 모티프 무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바레사의 무기는 높은 기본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 서브스탯을 가지고 있으며 낙하 공격의 치명타 피해를 크게 강화하는 패시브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원소 스킬이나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추가로 치명타 피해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바레사는 전투 중에 여러 번 낙하 공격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생물 세트는 스카크용으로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높고 매우 특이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2세트 효과는 얼음 원소 피해 플러스 15%라는 간단한 효과지만 4세트 효과는 매우 독특합니다. 이 세트의 효과는 일반 공격과 원소 폭발의 피해를 60% 증가시키는 효과를 제공하는데 조건이 매우 독특합니다. 일반 공격 버프는 캐릭터의 에너지가 0일 때만 적용되며 일반 공격을 하면 원소 폭발의 버프가 6초 동안 무효화되고 반대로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일반 공격 버프가 6초 동안 무효화됩니다. 즉, 이 세트가 스카크용이라면 그녀의 전투 스타일은 일반 공격과 원소 폭발을 번갈아 사용하는 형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고려해보면 스카크의 운용 방법에는 주로 두 가지 패턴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카크가 원소 폭발을 사용한 후 바로 다른 캐릭터와 교체하여 콤보를 이어가는 스타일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스카크는 단일 고효율의 공격자로서 짧은 시간 내에 강력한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캐릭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카크의 원소 폭발이 에너지를 모두 소모하는 시스템이라면 폭발 후 일반 공격을 주로 사용하며 에너지 관리형 공격자로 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폭발 후 새로운 버프 상태로 전환되어 일반 공격을 중심으로 싸운다면 마비카와 같은 on-field형 공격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이 생물이 스카크 전용이라면 에너지를 중심으로 한 독특한 전투 스타일을 가진 얼음 속성 공격자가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만약 바레사가 낙하 공격 특화 공격자라면 가논과의 조합은 매우 강력할 것입니다. 만약 스카크가 에너지를 관리하면서 일반 공격과 폭발을 번갈아 사용하는 스타일이라면 기존에 없던 새로운 플레이감을 제공하는 공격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어떤 플레이 스타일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낙하 공격을 주로 사용하는 바레사에 기대가 되시나요? 아니면 독특한 에너지 관리 메커니즘을 가진 스카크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